여러분 안녕하세요. 노후 금빛 지혜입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가슴 아프면서도 우리 모두에게 큰 교훈을 주는 실화입니다. 57세 평범한 주부가 노후 대비하겠다고 남편 몰래 11억짜리 건물을 샀다가 결국 32년 살던 집까지 잃을 뻔한 충격적인 사연인데요. 지금 바로 우측 아래에 있는 빨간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도 함께 눌러주시면 더 좋은 이야기로 보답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100% 무료입니다. 여보, 이제 정말 그만하자. 남편 태수 씨의 이 한마디가 모든 것의 끝이었습니다. 3년 전 57세였던 박현숙 씨는 꿈에 부풀어 있었죠. 건물주. 그 달콤한 단어에 취해서 온 가족의 만류를 뿌리치고 무작정 뛰어들었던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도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모든 것은 그 고등학교 동창회에서 시작됐어요. 현숙아, 너 아직도 집에서만 있니? 나는 작년에 오피스텔 하나 샀는데 월세만으로도 200만 원씩 들어와. 동창 정희의 말이었습니다. 20년 만에 만난 친구들은 모두 뭔가 달라져 있었어요. 누구는 카페를 운영하고 누구는 부동산 투자로 성공했다고 자랑하고 있었죠. 그 자리에서 현숙 씨만 집에서 애들 뒷바라지나 하고 있다고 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말 초라했어요. 57살까지 이렇게 살았나. 집으로 돌아오는 길 버스 안에서 혼자 생각에 잠겼습니다. 결혼한 지 32년. 그동안 현숙 씨는 뭘 했을까요? 남편 태수 씨 뒷바라지, 시아버지, 시어머니 모시기, 애들 키우기. 그게 전부였습니다. 물론 자랑스러운 일이지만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래요. 나도 내 이름으로 뭔가 해보고 싶어. 큰딸 수진이는 27세로 대학원에서 박사 과정을 하고 있지만 아직 취업은 요원한 상태였죠. 둘째 아들 민수는 25세인데 공무원 시험 준비 중이었고요. 남편 태수 씨는 올해로 61살. 회사에서 임금 피크제가 시행되면서 월급이 줄었고 4년 후면 정년 퇴직입니다. 그날 밤 남편이 거실에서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었어요. 응, 퇴직금 예상액이랑 적금 합쳐서 한 2억 8천 정도 되네. 이걸로 어떻게 노후를 보내지. 남편의 얼굴은 어두웠습니다. 80세이신 시아버지께서 옆에서 한숨을 쉬셨어요. 요즘 세상에 그 돈으로 뭘 하겠나, 물가는 자꾸 오르고.
현숙 씨도 덩달아 불안해졌습니다. 우리 이대로 늙어가는 거야. 그 다음 주부터 현숙 씨는 몰래 부동산 투자에 대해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인터넷에서 소액으로 건물주 되기, 전세 끼고 건물 매입 같은 키워드를 검색했습니다. 화면 속 성공 사례들이 눈에 들어왔죠. 퇴직금으로 건물을 샀더니 월세 수입이 월급보다 많아졌다. 이제는 경제적 자유를 얻었습니다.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느 토요일 남편이 골프 간 사이 현숙 씨는 처음으로 부동산 중개업소를 찾아갔습니다. 가슴이 두근두근했어요. 젊은 공인중개사가 반갑게 맞아줬습니다. 여기 보세요. 원룸 건물인데 조건이 아주 좋아요. 화면에 뜬 건물 사진을 보는데 왜 그렇게 멋있어 보이던지. 매매가는 11억인데 이미 전세 입주자가 5세대 들어와 있거든요. 전세금이 총 5억이니까 실제로는 6억만 있으면 되는 거죠. 6억 그럼 우리도 할 수 있겠네. 나머지 10세대를 월세로 내놓으면 한 세대당 보증금 500에 월 40만 원씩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월 400만 원 수입이죠. 400만 원. 남편 월급보다 많은 금액이었습니다. 정말 대박이네. 이게 바로 기회야. 집으로 돌아와서 계산해봤습니다. 우리가 모아둔 돈 2억 8천만 원 여기에 은행 대출 3억 2천만 원이면 충분했어요. 하지만 가족들에게 어떻게 말하지? 특히 남편은 새로운 것을 극도로 싫어하는 성격이라 반대할 게 뻔했습니다. 며칠을 고민하다가 저녁 식사 자리에서 조심스럽게 꺼냈습니다. 여보, 나 좋은 투자 방법 하나 알아봤어. 아직 말을 다 끝내기도 전에 남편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당신 미쳤어. 우리가 무슨 돈으로 건물을 사. 시어머니도 끼어들었습니다. 현수가 며느리가 분수를 알아야지 건물이 뭐 쉬운 줄 알아. 시아버지까지 거들었어요. 요즘 세상에 부동산이 어디 쉬운가, 망하는 사람 천지야. 아, 역시 반대하네. 하지만 이번만은 포기하고 싶지 않았어요. 57년을 살면서 처음으로 내가 뭔가 할 수 있다는 희망을 느꼈거든요. 여러분 지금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죠? 이 뒤에 벌어지는 일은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도 큰 교훈이 될 겁니다. 제발 한 번만 믿어봐요. 정말 좋은 기회라고요. 절대 안 돼. 빚내서 부동산 투자하다가 망하는 사람 얼마나 많은 줄 알아. 그날 밤 남편과 처음으로 큰 소리를 내며 싸웠습니다. 결혼 32년 만에 처음이었어요. 평생 당신들 뜻대로만 살 수는 없어.
다음 날 현숙 씨는 혼자 결정했습니다. 가족들 몰래라도 계약을 진행하기로요. 57살 이제라도 내 인생을 살아보고 싶었거든요. 계약 당일 떨리는 손으로 도장을 꺼냈어요. 부동산 사무실에서 정 대표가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박 여사님 정말 좋은 선택하셨어요. 계약서에 서명하는 순간 온몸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축하합니다, 박현숙 사장님. 사장님, 그 호칭이 얼마나 좋게 들리던지. 평생 태수 아내 수진이 엄마로만 불려왔는데 드디어 내 이름 앞에 사장님이라는 말이 붙다니. 집으로 돌아가는 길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니 거실에 온 가족이 모여 앉아 있었어요. 남편, 시아버지, 시어머니, 그리고 아이들까지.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혹시 그 건물 일로 간 거야? 은행에서 전화 왔어. 부동산 담보 대출 승인됐다고. 아, 들켰구나. 여보, 사실 오늘 계약했어. 순간 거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시아버지가 먼저 입을 여셨어요. 현숙아, 그게 무슨 짓이야. 가족들한테 말도 없이. 시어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하셨어요. 미친년이 남편도 몰래 그런 큰일을 혼자 했다고. 남편도 화가 났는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현숙아, 당신 정말 미친 거야. 우리가 그렇게 반대했는데 혼자 결정했다고. 시어머니가 버럭 소리를 질렀습니다. 신중하게 가족들 다 속이고 혼자 한 게 신중한 거야. 이 집 망치려고 작정했나. 남편이 팔짱을 끼고 차갑게 말했어요. 당신이 그렇게 하고 싶었으면 혼자 해. 앞으로 당신 일은 당신이 알아서 하고 나한테는 손 벌리지 마. 그 말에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아이들까지 나를 반대하네. 그날 밤 현숙 씨는 홀로 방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가족들이 나를 이해해 주길 바랐는데 모두 등을 돌리는 기분이었어요. 여러분, 이 이야기 어떠신가요? 지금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계신가요? 이 뒤에 펼쳐지는 반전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날부터 본격적인 건물 관리가 시작됐습니다. 처음으로 건물 열쇠를 받아 들고 서 있는데 정말 떨렸어요. 이제 정말 내 건물이구나. 5층짜리 원룸 건물 겉보기에는 깔끔해 보였습니다. 일주일 후 첫 번째 월세 입주자가 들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사장님이라는 호칭에 어깨가 으쓱했습니다. 한 달 후 또 다른 세입자들이 들어왔어요. 다양한 사람들이 내 건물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게 뿌듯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날이 왔어요. 첫 월세 입금일. 통장을 확인하니 월세 120만 원이 입금되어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일하지 않고 받는 돈이구나. 57년을 살면서 내 이름으로 내 노력으로 번 첫 번째 돈이었거든요. 집으로 돌아와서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여보, 월세 들어왔어. 120만 원. 남편은 신문에서 눈을 떼지도 않고 대답했습니다. 그래, 그거로 대출 이자 갚아. 왜 이렇게 차갑게 구나. 시아버지도 냉담하셨어요. 빚내서 시작한 일인데 뭐가 대단하다고. 하지만 집에서만큼은 여전히 찬바람이 불었습니다. 가족들과의 대화도 줄었고 식사 시간에도 분위기가 어색했어요. 그래, 수진이라도 내 편이 되어줘야지. 하지만 속으로는 점점 불안해지고 있었습니다. 건물 관리가 생각보다 까다로웠거든요. 6월 말 갑자기 더워지면서 에어컨 고장 신고가 빗발쳤습니다. 에어컨 수리 업체에 연락하니 한 대당 수리비가 15만 원. 5대를 고치니 75만 원이 나갔어요. 이달 수익이 한 번에 날아갔네. 그뿐만 아니라 화장실 누수, 현관문 고장, 복도 조명 교체까지. 매주 뭔가 고장이 났습니다. 전화 올 때마다 가슴이 철렁했어요. 건물 관리가 이렇게 힘든 줄 몰랐네. 여러분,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이 뒤에 펼쳐지는 상황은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께 큰 교훈을 드릴 수 있을 겁니다. 어느 일요일 건물 청소를 하고 있는데 1층 박민준이 나왔어요. 사장님, 혹시 월세 조금 내려주실 수 있을까요? 옆 건물이 새로 생겼는데 거기는 가전제품도 다 넣어주고 월세도 35만 원이더라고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경쟁 건물이 생긴 거였어요. 벌써 월세 인하 요구가 들어오네. 정말로 신축 건물들이 하나둘 생겨나고 있었고 조건도 더 좋았습니다. 결국 월세를 세대당 37만 원으로 내려줘야 했습니다. 월 수입이 370만 원으로 줄었어요. 대출 이자가 340만 원인데 관리비와 수리비까지 생각하면 실제 수익은 거의 없다시피 했죠. 이래서는 수지가 안 맞는데. 건물을 산 지 6개월 온 가족이 등을 돌린 상황에서 큰일이 터졌습니다. 사장님, 정말 감사했어요. 덕분에 편하게 살았어요. 3층에 사는 김철수가 인사를 했어요.
내 아이 교육 문제로 다른 동네로 이사해야 해서요. 전세금 1억 원 언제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전세금 1억 원. 현숙 씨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당장 그런 큰 돈이 어디 있단 말인가요? 급하게 통장을 확인해 봤습니다. 적금 500만 원, 예금 300만 원 전부 합쳐도 800만 원이 고작이었어요. 어떻게 하지? 1억을 어디서 구해? 은행에 갔지만 죄송합니다. 고객님, 현재 부동산 담보 대출 한도가 거의 다 찼어서 추가 대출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신용대출을 알아보시겠지만 금리가 연 8% 정도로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8% 1억을 빌리면 매달 이자만 70만 원 가까이 나온다는 뜻이었어요. 그래도 어쩔 수 없어. 당장 전세금을 돌려줘야 하니까. 드디어 대출 승인이 나고 김철수에게 전세금을 돌려줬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전혀 가볍지 않았어요. 매달 70만 원의 추가 이자 부담이 생겼거든요. 기존 대출 이자와 합치면 월 410만 원. 월세 수입은 370만 원인데 이자만으로도 적자였어요. 이거 큰일인데 어떻게 해야 하지? 그러던 중 또 다른 폭탄이 터졌어요. 사장님, 저희 다음 달이 전세 만료인데요. 부산으로 이사 가게 되어서 보증금 돌려받고 싶은데요. 또야, 이번엔 정말 큰일이네. 또 1억. 이번에는 신용대출도 한도가 부족해서 불가능했어요. 현숙 씨는 결국 어쩔 수 없이 남편 몰래 그의 적금을 해약했습니다. 5천만 원이 있었지만 부족했죠. 시어머니가 비상금으로 모아두신 3천만 원까지 몰래 빌렸어요. 여기저기서 조금씩 빌려서 겨우 1억을 맞췄습니다. 그날 저녁 사건이 터졌습니다. 현숙아, 내 적금이 어떻게 된 거야? 남편이 분노에 찬 목소리로 소리쳤어요. 거실로 온 가족이 모였습니다. 시어머니의 얼굴이 창백했어요. 며느리야, 내 비상금은 어떻게 된 거야? 꼭 필요해서 남의 돈을 마음대로 썼다고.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시아버지가 지팡이를 탁 치시며 말씀하셨어요. 내가 처음부터 반대했잖아. 이래서 분수를 알아야 한다니까. 수진이가 당황해서 말했어요. 엄마, 설명해 주세요. 무슨 일이에요? 남편이 팔을 벌려 소리쳤습니다.
어쩔 수 없었다고. 그럼 가족들한테 상의라도 하지. 혼자 결정해 놓고 뒷수습은 우리 돈으로 하겠다는 거야. 남편이 차갑게 선언했습니다. 앞으로 내 일은 내가 알아서 해. 나한테는 손 벌리지 마. 그날 밤 처음으로 혼자 방에서 울었어요. 57년을 살면서 이렇게 처절한 외로움을 느낀 적이 없었거든요. 다음 날부터 집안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남편은 나와 대화를 하지 않았고 시어머니는 아예 외면했어요. 시아버지는 내가 그럴 줄 알았다며 한숨만 쉬셨고요. 여러분, 이 이야기 정말 안타깝죠. 하지만 더 충격적인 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어느 날 밤 수진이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엄마, 차라리 건물을 파는 건 어때요? 수진아, 지금 팔면 손해야. 3억은 손해볼 것 같아. 그래도 이대로 가다가는 더 큰 손해를 볼 것 같은데요. 밤마다 계산기를 두드리며 고민했어요. 월 이자만 410만 원인데 수입은 370만 원, 매달 40만 원씩 적자가 나고 있었거든요. 더 큰 문제는 또 다른 전세 입주자들의 계약 만료일이 다가오고 있다는 거였어요. 엄마, 우리 진짜 집 잃는 거예요. 수진이의 떨리는 목소리를 들으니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32년을 살아온 우리 집, 그 집마저 담보로 잡혀야 하는 상황까지 온 거였어요. 당장 필요한 돈만 해도 1,300만 원, 거기다 내년 3월 전세금 1억, 총 1억 4,800만 원이 필요했어요. 이런 큰 돈을 어디서 구해? 은행에 또 갔지만 고객님 현재 부채 비율이 이미 200%를 넘었어서 추가 대출이 어렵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을 받으시는 방법이 있겠지만 주택담보대출, 우리가 32년 동안 살아온 집을 담보로 잡는 거였어요. 여보, 우리 집 담보로 대출을 받아야겠어. 저녁 식사 자리에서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남편이 젓가락을 내려놨습니다. 뭐라고, 우리 집을. 시어머니가 버럭 소리를 지르셨어요. 이 미친년이 집안을 완전히 망치려고 작정했나. 시아버지도 지팡이를 탁 치시며 말씀하셨어요. 그러게 내가 처음부터 반대했잖아. 이래서 노인 말을 들어야 하는 거야. 수진이가 얼굴이 새하얘진 채로 물었어요. 엄마, 우리 진짜 집 잃을 수도 있는 거예요.
남편이 단호하게 말했어요. 절대 안 돼. 우리 집 담보로 잡는 건 절대 안 돼. 다른 방법이 없으면 건물을 팔아. 그날 밤 남편은 짐을 싸서 형 집으로 갔어요. 시어머니도 둘째 아들 집으로 피해 가셨어요. 시아버지도 요양원에 계시는 게 낫다며 다시 돌아가셨어요. 이제 정말 혼자구나. 결말 및 요점 정리. 결국 혼자 은행에 가서 주택담보 대출 신청을 했습니다. 32년 동안 살아온 집을 담보로 잡는다니. 일주일 후 2억이 입금됐어요. 당장 급한 불은 껐지만 이제 주택담보 대출 이자까지 추가됐어요. 월 이자 부담이 500만 원을 넘어섰죠. 매달 500만 원씩 나가는데 수입은 330만 원. 이건 완전 망한 거 아니야. 결국 건물을 8억에 팔 수밖에 없었습니다. 11억에 샀던 건물을 8억에 파는 거였어요. 3억 손해. 거기다 그동안 들어간 각종 비용까지 하면 실제 손실은 4억을 넘었어요. 집 앞에 도착했는데 거실에 온 가족이 모여 앉아 있었습니다. 남편이 형 집에서 돌아와 있었고 시어머니도 계셨어요. 시아버지도 요양원에서 나오셨더라고요. 건물 팔았어. 8억에. 현숙 씨는 지난 1년 반 동안 숨겨왔던 모든 것을 털어놓기 시작했어요. 예상과 달리 수진이가 자책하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엄마 혼자서 이런 큰일을 감당하셨구나. 남편도 침묵하다가 조용히 말했어요. 현숙아 미안해. 시어머니도 며느리야. 그래도 고생은 했구나. 시아버지도 그래 이제 와서 따져봤자 소용없지. 뭐 다 함께 해결해 나가야지. 그 순간 눈물이 터져 나왔어요. 내가 찾던 인정과 사랑은 이미 여기에 있었다는 것을. 현숙아, 우리 이제 다시 시작하자. 건물주의 꿈은 사라졌지만 우리에게는 더 소중한 게 있잖아. 가족이지. 서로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가족. 맞아, 이게 진짜 부자구나. 건물을 정리한 지 2년이 지난 지금. 남편은 아파트 경비로 월 180만 원을 벌고 현숙 씨는 마트에서 월 100만 원을 벌어요. 수진이는 취업해서 100만 원을 보태주고 민수는 공무원이 되어 50만 원을 주고 있습니다. 가족이 함께 힘을 모아 조금씩 빚을 갚아 나가고 있어요. 건물주의 결말 및 요점 정리. 건물주의 꿈은 사라졌지만 대신 더 소중한 걸 얻었습니다. 가족의 진짜 사랑. 이게 진짜 안정이었구나. 57살에 시작한 도전은 실패했지만 60살에 찾은 평온은 성공이에요. 며칠 후 마트에서 일하다가 어떤 아주머니를 만났어요. 사장님 혹시 부동산 투자해 보신 적 있어요? 저 원룸 하나 살까 하는데.
순간 웃음이 나왔어요. 아주머니, 부동산 투자요. 저는 추천하지 않아요. 왜요? 리스크가 너무 커요. 차라리 안전하게 적금하세요. 내 욕심 내지 마시고 분수에 맞게 사세요. 그게 진짜 행복이에요. 내가 이런 말을 하다니 2년 전에 나에게 들려주고 싶은 말이네. 집에 도착하니 온 가족이 저녁을 먹고 있었어요. 엄마 어서 오세요. 저녁 드세요. 식탁에 둘러앉아 함께 저녁을 먹는 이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예전에는 당연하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매 순간이 감사했어요. 이게 진짜 부자구나. 가족과 함께하는 소박한 행복. 그날 밤 남편이 말했어요. 현숙아 고마워. 그 건물 일로 우리 가족이 더 단단해진 것 같아. 결과적으로는 좋은 일이었네. 맞아, 위기를 함께 극복하면서 더 가까워졌구나. 2년이 지난 지금 빚도 거의 다 갚았어요. 남은 건 얼마 안 되고 내년이면 완전히 정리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의 평화를 찾았어요. 더 이상 무언가를 증명하려고 애쓰지 않아도 되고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일 수 있게 됐거든요. 57살에 꿈꿨던 건물주는 못 됐지만 60살에 찾은 이 평온함이 더 값지죠. 여러분, 여기서 정말 중요한 교훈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 가족과 상의 없이 큰 결정을 절대 하지 마세요. 아무리 좋아 보이는 기회라도 가족의 동의 없이 진행하면 큰 위기가 됩니다. 현숙 씨처럼 혼자 결정하면 나중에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옵니다. 두 번째, 전세 끼고 건물 사는 것은 매우 매우 위험합니다. 전세금 반환 요구가 언제 들어올지 모르고 그때마다 큰 돈이 필요합니다. 현숙 씨는 1억씩 3번이나 돌려줘야 했고 그게 파산의 시작이었어요. 세 번째, 건물 관리는 생각보다 훨씬 힘들고 비용이 많이 듭니다. 에어컨 수리비, 엘리베이터 교체비, 방수 공사비 등 예상치 못한 지출이 계속 발생합니다. 현숙 씨는 수리비로만 수천만 원이 나갔어요. 네 번째, 주변에 신축 건물이 생기면 경쟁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월세 인하 압박과 공실 증가로 수익이 크게 줄어듭니다. 현숙 씨의 월세 수입은 400만 원에서 330만 원으로 떨어졌어요. 다섯 번째, 욕심을 부리지 말고 분수에 맞게 사세요. 큰 돈을 벌려고 무리하면 오히려 모든 걸 잃을 수 있습니다. 현숙 씨는 4억이 넘는 돈을 잃고 32년 살던 집까지 위험에 빠뜨렸어요.
여섯 번째, 가족의 사랑이 가장 큰 재산입니다. 경제적 성공보다 가족과의 화목이 진짜 행복입니다. 현숙 씨는 이걸 깨닫는데 1년 반이 걸렸고 4억을 잃었어요. 일곱 번째, 안정적인 수입이 큰 수익보다 훨씬 낫습니다. 적게 벌어도 꾸준히 일정하게 들어오는 게 더 안전합니다. 현숙 씨 가족은 이제 월 430만 원으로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여덟 번째, 나이가 들수록 안정을 추구하세요. 57세에 새로운 도전을 하는 건 위험합니다. 노후 자금은 절대 투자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지키세요. 아홉 번째, 전문가의 말만 믿지 마세요. 부동산 중개사는 자기 이익을 위해 좋은 말만 합니다. 월세 400만 원이라던 말은 거짓이었어요. 열 번째, 위기가 왔을 때 가족과 함께 하세요. 혼자 끙끙 앓지 말고 가족에게 털어놓으세요. 현숙 씨는 혼자 고생하다가 더 큰 위기를 맞았어요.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 정말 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현숙 씨의 실수를 타산지석으로 삼으세요. 노후 자금은 절대 투자하지 마시고 가족과 상의하시고 분수에 맞게 사시고 현재에 감사하며 사세요. 그게 진짜 행복입니다. 아직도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바로 우측 아래 빨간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도 함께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100% 무료이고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하나하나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노후에 도움이 되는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오늘도 가족과 함께 따뜻한 저녁 드시길 바랍니다. 노후 금빛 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현숙 씨는 57세에 건물주의 꿈을 꿨다가 4억을 잃었지만 대신 가족의 소중함을 깨달았습니다. 지금은 60살이 되어 마트에서 일하며 소박하지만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 건물주는 못 됐지만 진짜 부자가 된 거죠. 여러분도 욕심내지 마시고 가족과 함께 분수에 맞게 현재에 감사하며 사세요. 그게 진짜 노후의 금빛 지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